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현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삼 채널 룸미러 블랙박스 유라이브 알 삼천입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의 가장 큰 장점은 후방에 설치한 카메라를 통해 바로 후방 영상을 보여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트렁크에 짐이 가득 실려 있거나 뒷자리에 사람이 타 있어 시야를 가리는 상황에서도 깨끗한 후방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점이겠죠. 오늘 리뷰할 유라이브 알 삼천 같은 경우 이러한 룸미러 블랙박스의 일반적인 특징과 함께 또 다른 장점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 분리형 전방 카메라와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입니다. 일반 룸미러 블랙박스에서는 볼 수 없는 카메라들인데 이 두 카메라가 유라이브 알 삼천 삼 채널 룸미러 블랙박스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특징이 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이브 알 삼천 삼 채널 룸미러 블랙박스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사용자의 성향에 따라 앞유리에 장착을 하여 실내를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운전석 아래 옆에 장착해서 페달 부분을 촬영하는 페달 블랙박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에 이 페달 블랙박스가 적용된 것은 유라이브 알 삼천이 최초라고 합니다. 전 후방 이 채널에 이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가 더해져서 총 삼 채널 블랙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 연결 케이블은 보시는 것처럼 룸캠이라고 적혀있고 삼 미터짜리하고 영 점 오 미터 케이블 두 가지가 박스에 같이 동봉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촬영용으로 사용하시려면 영 점 오 케이블, 페달 블랙박스로 사용하시려면 삼 미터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페달 블랙박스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카메라를 운전석 아래 옆에 장착하시면 됩니다. 삼 미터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페달이나 앞유리 말고 차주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어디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화면을 통해 보시다시피 노이즈 없이 밝고 깨끗하게 잘 녹화가 되죠. 영상이 마치 흑백 영상처럼 보이는 이유는 바로 아이알 적외선 센서 때문인데요. 전면부 조도 센서와 적외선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어둡고 깊숙한 페달 위치를 밝고 선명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 전후방을 통한 주행 상황과 주변 상황, 그리고 페달 조작 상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급발진 사고 시 운전자가 차량을 어떻게 조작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룸미러 화면으로 전후방뿐만 아니라 페달 영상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살펴보면 전방, 후방, 페달 영상에 나와 있는 시간이나 속도, 위치 정보가 동일하게 동기화되어 나오기 때문에 급발진이 발생되는 시점에 브레이크를 밟았는지 정확하게 증명해낼 수 있는 증거 영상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를 실내 촬영용으로 사용하시려면 앞유리에 장착을 하면 됩니다. 화각이 백오십삼 도로 실내뿐만 아니라 양 사이드 창문 밖의 상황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측면 사고 시 또는 보복운전이나 폭행 시 필요한 정황 증거 영상으로 아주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되다 보니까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로 사용할 수 있고, 누가 차량으로 다가와 위협이나 폭행을 하려고 할 때 이렇게 카메라 방향만 슬쩍 돌려놓으면 빼박 증거 영상이 되는 거죠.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차를 가지고 다니시죠. 여성분들은 늘 운전하시면서 보복운전이나 위협에 노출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직장 내 회식이나 친구들과 모임에서 술을 드시고 난 후 대리운전을 불러야 하는데 혹시나 하는 생각에 대리운전을 부르시기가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실내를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있다면 만약의 사태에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성 운전자에게 아주 활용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택시와 같이 승객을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승객으로부터 위협이나 폭행, 허위 성추행, 성폭행 시도와 같은 불합리한 사건에서도 증거 자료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이 분리형 전방 카메라입니다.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들은 전방 카메라가 본체에 붙어있는 일체형 제품이지만 유라이브 R 삼천 룸미러 블랙박스는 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가 일체형이 아닌 분리형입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에서 이 분리형 카메라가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일체형 룸미러 블랙박스에 녹화된 전방 영상을 보게 되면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상한 점 혹시 발견하셨나요? 영상을 다시 보시면 차량 앞유리에 부착된 센서 및 부착물로 인해 우측 상단이 약간 가려져 녹화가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모든 차량이 다 가려져서 녹화가 되는 건 아니고요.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에서만 나타나는 현상들로 그 이유는 센서나 부착물들이 차량 앞 유리 상단 중앙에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R 삼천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한 모습인데요. 앞유리 가운데에 커다란 센서와 부착물들이 있지만 분리형 전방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전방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고 실제 녹화된 영상을 살펴봐도 가려져서 녹화되는 부분이 없고 탁 트인 시야를 보여줍니다.
전방 카메라를 살펴보면 시큐리티 엘이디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큐리티 엘이디는 주차 중 녹화 시 전면의 엘이디가 깜빡거려서 녹화 중임을 알려주는 기능으로 특히 야간 주차 중 발생할 수 있는 테러를 예방할 수 있으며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유용한 기능입니다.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없어서 사용자들이 불편하게 느끼고 있던 부분으로 전방 카메라가 분리형으로 바뀌면서 추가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에서 분리형 전방 카메라가 좋은 점이 의외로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 룸미러 블랙박스들은 전방 카메라가 일체형으로 달려있다 보니까 룸미러 전방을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 전방 영상이 한쪽으로 쏠려서 촬영이 됩니다. 하지만 분리형 전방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면 룸미러 위치를 어느 각도로 조정해도 녹화되는 전방 영상이 변하지 않습니다. 룸미러 블랙박스를 사용해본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룸미러 블랙박스의 각도를 운전자 쪽으로 돌려놓으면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후방을 모니터링하면서 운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직접 운전을 해보면 생각보다 아주 편합니다. 우선 장착은 기존 룸미러를 탈거하고 장착하는 게 아니라 기존 룸미러 위에 밴딩 고리로 고정을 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생각보다 고정이 잘 돼서 흔들리거나 쉽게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라이브 알 삼천은 십이 인치 wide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하 좌우 어느 각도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화면을 이렇게 터치하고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 운전자가 보기에 편안한 화면 위치를 상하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좌우 드래그를 통해서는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터치한 후 화살표 아이콘을 통해 화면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방화면, 후방화면, 페달이나 실내화면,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모두 볼 수 있는 삼분할 화면을 지원합니다. 본체 밑에 버튼을 누르면 기존 룸미러와 같은 거울 모드가 됩니다. 이 제품은 디지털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합쳐진 투인원 제품으로 뒷좌석 동승자나 트렁크에 실린 짐에 상관없이 언제나 깨끗한 후방시야 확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실제로 장착을 하고 운전을 해보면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내가 주행하는 차선뿐만 아니라 건너편 진행 방향의 모든 차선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사이드 미러를 안 봐도 될 정도로 넓은 시야각으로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룸미러로 통해서 보는 야간 후방 화면이 저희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제품 중에서 가장 좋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야간 화질에 특화된 소니 스타비스 이미지 센서와 auto night vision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야간 화질이 좋은 점도 있지만 이 제품은 다른 제품과 비교하여 유난히 더 야간 화질이 밝아 보였습니다. 저희가 궁금해서 제조사에 문의를 해보았는데요. 빛에 대한 민감도를 조금 높게 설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카메라로 비유하여 설명을 하면 아이에스오 설정을 조금 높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간에 룸미러를 통해 후방 영상을 자세히 보게 되면 샤프한 느낌은 조금 떨어지지만 화면이 훨씬 밝아지기 때문에 야간 안전운전에 도움이 됩니다.
룸미러 블랙박스는 일반 승용차나 에스유브이 차량에도 많이 장착을 하지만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완전히 막혀있는 탑차나 화물차, 버스 운전자들이 꼭 필요로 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탑차나 화물차 사용자들이 불편을 느꼈던 부분들을 대폭 개선해서 나왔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첫 번째로 이 후방 카메라인데요. 두 가지 브라켓을 통해 실외, 실외 둘 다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옵션으로 가격을 더 주고 외부형 후방 카메라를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실내에 장착할지 실외에 장착할지 고민만 하시면 됩니다. 차량 외부에도 장착할 수 있으니 당연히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 카메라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이 제품에는 기본적으로 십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십 미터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왜 중요하냐면 탑차나 택배 차량, 화물차나 버스, 캠핑카와 같은 차량들은 뒤가 완전히 막혀 있거나 짐칸으로 인해 차량 뒤의 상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룸미러 블랙박스가 진짜로 필요한 차량들입니다. 하지만 차량 길이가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인 오에서 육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블랙박스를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알 삼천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기본적으로 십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 미터 정도면 대형 에스유브이는 물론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카니발, 팰리세이드, 트래버스, 스타리아, 타오, 렉스턴 칸 등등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들도 후방 카메라를 외부에 장착하려고 한다면 일반적인 오에서 육 미터 길이의 케이블로는 장착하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십 미터 정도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이 전원 케이블로, 이 케이블은 십이에서 이십사 볼트까지 프리볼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십사 볼트를 사용하는 대형 화물차 같은 경우에도 이 제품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라이브 알 삼천 룸미러 블랙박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페달 촬영이나 실내 촬영이 가능한 삼 채널 블랙박스로 활용도가 아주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분리형 전방 카메라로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들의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센서 및 부착물로 인해 우측 상단이 약간 가려져서 녹화가 되는 문제점을 완벽히 해결하였습니다. 일반적인 블랙박스들의 경우 영상을 저장하는 하나의 기능만을 제공하지만 유라이브 알 삼천과 같은 룸미러 블랙박스들은 영상 저장은 물론 사각지대를 최소화한 넓은 후방 시야를 운행하는 동안 내내 운전자에게 제공해준다는 점에서 그 활용도와 가치가 비교 불가라고 생각됩니다. 십이 인치 와이드 패널을 통해 보이는 후방 시야의 시원시원함과 함께 뛰어난 야간 영상 화질로 실질적인 안전운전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으며 실내, 실외 모두 다 장착이 가능한 후방 카메라와 십이에서 이십사 볼트까지 프리볼트를 지원하는 전원 케이블, 그리고 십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를 비롯해 후방 시야가 전혀 보이지 않는 탑차나 화물차의 경우에도 이 제품을 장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최근에 일반 운전자는 물론 초보 운전자, 여성 운전자, 고령 운전자 등등 많은 분들이 안전운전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하고 계신데요. 이 제품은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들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이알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페달 촬영이나 실내 촬영이 가능한 삼 채널 블랙박스로 활용도가 아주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유라이브 R3000 룸미러 블랙박스 리뷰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